현재 가렌의 고정 빌드 같은 경우에는 트포나 발분을 핵심템으로 뽑은 뒤에 이속과 방템이 섞인 템들을 뽑아서 에이디 bruiser로 사용되고 있는 챔프입니다. 하지만 이 장인분께서는 이 기존에 사용되는 빌드를 사용하지 않고 새로운 빌드로 마스터를 달성하셨는데 그 빌드가 바로 선제공격과 돌풍을 이용한 빌드입니다. 이 가렌을 가지고 선제공격과 돌풍을 가는데 왜 좋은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성능이 좋은 이유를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가렌의 대부분의 스킬들은 적에게 접근해서 쓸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적에게 붙지 못하게 되면 무용지물인 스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돌풍을 가게 되면 돌풍의 사용 효과로 인해서 더욱더 확실하게 적에게 빠르게 붙을 수 있어서 킬을 낼 수 있는 장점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이 가렌의 선제 공격을 들게 되면 확실한 장점이 생기게 되는데 그 점이 바로 멀리서부터 돌풍으로 인한 선제 공격을 터뜨릴 수 있는 장점 때문입니다. 가렌은 돌풍이 나오기 전까지는 선제 공격을 터뜨리기가 힘들지만 돌풍이 나온 시점부터는 멀리서부터 선제 공격을 미리 터뜨릴 수 있어서 이로 인한 적에게 붙었을 때 고정 피해를 입힘과 동시에 돈 수급이 빨라지기 때문에 적들이 예상하지 못한 딜과 빠른 코어템을 뽑을 수 있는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선제공격 돌풍 가렌 한번 플레이해보면서 어떤 점이 좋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가렌 같은 경우에는 일 레벨 Q를 찍고 라인 두 번째 부시에서 대기를 해주신 다음에 적이 왔을 때 Q의 이속을 이용해서 선제공격을 터트리고 빠지는 식으로 딜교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뒤로는 적이 붙었을 때는 Q와 E 스킬을 이용한 딜교를 해가지고 천천히 이득을 봐주시면 되고, 그게 아닌 경우에는 미니언을 챙기면서 씨에스를 파밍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요네가 너무 사리고 있어가지고 선제공을 터트릴 수가 없으니까 들어올 때를 이용해서 딜교를 하도록 할게요. 이 친구 좀 날쌘데? 별로 아프진 않지만 기분이 좀 나쁘다. 근데 게임이 이렇게 반반씩 가면은 오히려 가렌이 유리해집니다. 잠깐만, 이거 뭔가 다이브 각인데? 이 정도 킬각은 예상하지. 저만한 궁까지 있으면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다고. 철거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털고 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네가 지금 딜교를 거의 안 해줘가지고 콤보 방식을 제대로 못 보여드렸는데, 적이 만약에 거리를 벌렸을 경우에는 Q로 들어가서 E를 돌리면 되고, 반대로 거리가 될 경우에는 E 스킬을 먼저 쓴 다음에 Q를 나중에 써서 미니언 어그로를 나중에 끌어가지고 이득을 봐주는 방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요네 불쌍하다. 저렇게 E 스킬 쓰면 죽을 수밖에 없지. 자, 그리고 이 가렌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코어템은 돌풍을 뽑아주시고, 두 번째는 폭풍갈퀴, 세 번째는 무대까지는 고정적으로 뽑아주시고, 그 뒤에 템들은 추가적인 치명타템 위주로 하나씩 뽑아가지고 이 가렌을 이속과 딜이 완벽한 딜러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템을 뽑았을 경우에는 딜은 굉장히 세고 몸이 좀 약한 단점이 있는데 데미 자체가 말도 안 되게 세가지고 적 딜러진이나 암살자진을 쉽게 자를 수 있는 장점이 있게 돼요. 일단 요네가 집을 갔으니까 첫 포탑 깔끔하게 먹자. 이러면 top 라인전은 이겼죠? 원래 top 라인전은 포탑 먼저 깨는 사람이 이긴 겁니다. <laughs> 이거 뭐야? 데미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위력은 확실하게 넘사벽이긴 하네.
자, 일단 전판 같은 경우에는 저기 칼설렌으로 인해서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난 관계로 요판 한 번 더 치명타 가렌 플레이 해보면서 이 메타가 쓸만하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근접이 나왔기 때문에 라인전 방식은 전과 동일하게 하면 되고, 거리가 닿을 때만 딜교를 하고 그게 아닐 땐 씨에스를 챙겨가지고 천천히 이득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나는 패시브로 피해보기 가능하니까. 이러면 저 친구만 물약이 빠졌죠? 이거 좀 너무하네. 자, 이거 웨이브 박았고 철권 하나 터트리고 빼자. 아, 이거는 중밀라여가지고 저 친구가 좀 무리하긴 했네. 이 라인은 또 못 참지. 근데 가렌은 진짜 챔프가 편하다. 키보드 많이 누를 필요도 없이 그냥 큐이만 누르면 되고 마지막에 궁 한 번만 누르면은 딜교가 형성되기 때문에 별로 손 아플 필요가 없네. 라인 중간으로 오니까 땅굴 한번 파보자. 딜교만 잘해도 이득이야. 아! 와, 저 뽀삐가 저렇게 달려와 버리니까 답이 없네. 이거 한 방에 채굴 다 당했다. 근데 아직 안 밀렸으니까 라인전 진 건 아니야. 저 분신만 빠지면 바로 킬각. 이지. 이러면 요번 턴에 이거 강제로 밀고 첫 포탄 먹도록 할게요. 이러면 이제 돌풍 나오니까 게임 끝났다. 자, 각이 보였어. <laughs> 게임 너무 쉬운데? 이러면 더 이상 뚜바이가 아니긴 하지. 근데 이게 확실하게 옛날엔 예능픽이었는데 실제로 이걸 가지고 마스터를 찍다니 진짜 세상일 모르는 거야. 자, 그리고 돌풍이 나온 시점부터는 이 선제공격 룬에 힘이 확실하게 드러나는데, 멀리서 돌풍으로 먼저 선제공격을 터트리고 가까이 붙어서 모든 콤보를 쓰면은 저걸 한 방에 죽일 뿐더러 선제공격으로 인한 고정 피해와 돈을 많이 벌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가렌이 전성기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타 깔끔했다. 어, 좋은데? 난 얘 노릴게. <laughs> 어, 너무 불쌍하다. 가렌 뒤에서 나오면 도망갈 수가 없지. 심지어 나 돌풍까지 있다고. 뭐가 이렇게 살살 녹냐? 아이스크림인 줄. 암살? 갑궁이가 있어도 안 된다, 야. 어, 여기다. 일단 한 마리 컷. 이러면 자연스럽게 용 챙길 수 있죠? 한 명 잘리는 순간부터는 쟤네 오브젝트 챙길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 이거 중간에 잘못 진입해가지고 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또 이겨버리네. 그런 김에 요거 하나 더. 근데 쟤네 바론을 보네? 오케이, 난 backdoor 한다. 집만 못 가게 해도 이득. 내가 다 보게 드림. 게임 끝났는데?